그렇지. 고등학교 때 이후로 이십 년 만이네. 나 태진이 기억나지? 작년에 안현지청 형사 보러 왔는데 이제야 본다.
열 시 십팔 분 박태진,
살아있으니까 보긴 본다.
열 시 삼십 분 오치현.
검시를 왜 네가 나갔어?
뭐? 시간이 있었어.
부부장 검사가 시간이 있어서 검시를 나왔다고? 이게 박준서라서 나간 건 아니고?
야, 요즘 부부장도 나가라면 나간다. 근데 검사가 검시 나가는 게 이상한 건가?
그래, 그렇다 치고. 그래, 가서 보니까 어땠어?
장재경,
보니까 어땠냐고.
그만하자. 이런 얘기할 장소는 아니지 싶은데.
자살이라고 단정 지은 이유가 뭐야?
야, 태진이가 그만하래잖아!
윤아야,
친구 보내는 자리에서 꼭 이렇게까지 지랄을 해야겠어?
구 층까지 가는 계단에서 족적 나왔어? 공사장 계단에서는 발견된 준서의 신발과 동일한 족적은 나오지 않았다고 하던데, 그런데도 준서가 자살이라고 확신한 이유가 뭔데?
자살의 정황이 있으니까.
정황?
준서 딸 윤희 육 년 병수발 끝에 그렇게 보내고 걔 많이 힘들어했어. 아무것도 손에 안 잡힌다고, 하루하루 사는 게 힘들다고. 그래서 정신과에서 우울증 치료도 받았고.
야, 그만들 해라. 어? 그 네가 준서 사정 잘 몰라서 이러나 본데 우리도 너만큼이나 황망하고 속상해. 괜히 힘들게 떠난 친구 몸에 칼까지 댈 필요 있냐? 일단 염습하던 거 마무리하고 나가서 조용히 얘기하자. 진행하세요.
아, 아, 네.
움직이지 마!
야, 장재경!
야, 니네 되게 웃긴다. 준서가 자살하기 직전에 자기가 왜 자살하는지 얘기 안 했어? 정말 정황만 가지고 지금 자살이라고 확신하는 거야? 그렇잖아. 정황상 그렇다고 하면서 정작 왜 제일 중요한 건 아무도 말을 안 할까? 어? 준서 죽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통화한 사람들, 원종수, 박태진, 오치현. 자살 추정 시간은 열한 시 반에서 열두 시 사이. 너희 셋과 통화한 건 열 시 십 분 이후. 준서가 정말 자살이라면 전화해서 뭐라고 했을까? 뭔가 이상한 점이 있지 않았을까? 그렇다면 내가 아까 자살이라고 단정 짓는 이유가 뭐냐고 물었을 때 가장 먼저 준서한테 전화가 왔었다고 했을 텐데 왜 그걸 다들 숨기려고 하지?
야야야야야야야! 뭔데 이 새끼야? 어디서 갑자기 나타나서 형사놀이야!
정윤호, 그만해라.
지금 그게 뭐 이렇게 중요해? 반장이 우리랑 전화 통화하는 게 뭐 이렇게 특이한 일인 줄 알아? 우리는 우리는! 하루에 열두 번도 더 통화하는 그런 사이야. 친구들 등에 칼 꽂으려다가 학교에서 쫓겨왔던 새끼가 어쩌다 경찰 돼가지고 깝죽대고 지랄이야 지랄이.
우리 아닌데.
어?
너한텐 전화 안 했잖아. 왜? 소외감 느끼냐?
이 새끼가. 야.
정윤호! 준서가 누가 약을 먹여서 밀어버렸을 수도 있고 설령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런 사망 사건은 백 퍼센트 부검이야. 근데 왜 안 하지? 왜 부검 없이 다들 빨리 장례부터 치르려고 하는 거야? 어? 준서가 전화해서 뭐라고 했어? 도대체 뭐라고 했길래 다들 이러는 거야?
그래, 전화 왔었다. 태진이나 치현이한테 간 건 나도 몰랐고 그냥 일상 안부 전화였어. 윤이 죽은 후로 늘 목소리에 힘이 없었는데 그날도 힘이 하나도 없더라. 그래서 내가 보약이라도 지어줄까? 힘 좀 내라, 그게 다야. 야, 딴에는 내 친구 박준서 그게 마지막 전화였구나 싶어서. 그래서 혼자 간직하고 싶었다. 그래서 모른 척했어. 됐냐?
그게 말이 되냐? 니들도 이상하지 않아? 준서가 자살하기 한 시간 남겨놓고 니들한테 각각 안부 전화를 남겼다는 게? 어? 누가 누구의 안부를 물었다는 거야? 박태진, 오치현, 너희들한테도 준서가 안부 전화 넣었냐?
정재경, 정신 차려.
야!
그만들 좀 하세요. 친구 시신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그러고도 친구예요? 윤희 아빠, 나한텐 전화 한 통 없었어요. 그게 안부 전화든 뭐든 당신들은 전화라도 받았지 나한테는 그마저도 없었다고. 아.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 할 부검부터 하고 제대로 수사하자는 겁니다. 저 안에 박태진이죠. 물어봤어요? 공사장 구 층에서 떨어져 죽은 사람이 일주일 전에 오십억 보험을 들었는데도 부검을 끝내 안 하겠다고 막는 이유가 뭔지?
아, 진짜 조용해.
못 물어봤나? 왜? 아직도 검사가 한마디 하면 알아서 기는 중인가?
야, 이 새끼야. 진짜 좋게 마무리하려고 그랬더니 눈에 뵈는 게 없냐? 너 진짜 참고인으로 들어왔다가 피의자로 나가게 해줘?
그래요. 그렇게 하자고. 어? 나 피의자 돼도 되니까 제대로 하라고. 쪽팔리지 않게.
이 새끼가.
다들 진정들 하시고 우리 팩트만 놓고 봅시다. 현장에선 타살한 적 없었고요. 검시한 검사 입장에서도 특별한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경찰 쪽에선 더 하실 말씀 있습니까?
야, 박태진.
내 이름 함부로 부르지 마. 나 지금 이 자리에 검사로 와 있는 거다. 네 친구 아니야. 알겠어? 더 하실 말씀.
없습니다.
유가족 쪽에선 이미 부검 원치 않으신다는 의사 밝히셨고요. 그렇게 진행하세요.
왜? 준성 몸에서 뭔가 나올 거라도 있어? 뭘 숨기려고 이런 무리수를 둔 건데? 어? 말해봐 이 새끼야. 말해봐 이 새끼야. 말해!
미쳤어?
뭐 한 거야 지금?
서장 배병호입니다. 장례 잘 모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저희 일을 해야 하다 보니 이렇게 된 점 양해해 주십시오. 유경감이 빨리 마무리해.
예.
당초 부검은 원치 않으신다고 했다면서.
예.
그럼 더 이러고 있을 필요 뭐 있어? 장례 치르시게 모셔다 드려.
서장님!
검사님은 저 방에서 차 한잔 하시죠.
그러시죠.
부검.
부검할게요. 그이가 그렇게 해달라는 것 같아요.
아니, 그게 무슨 이상한 소리예요. 준선 이미 죽었어요.
야, 박태진. 아, 이거 참. 아니, 왜 자꾸 죽은 애 몸에 칼을 못 대서 이러시지? 재수 씨 진짜 왜 그래요? 예?
제가 좀 편해지고 싶어서 그래요. 아무리 생각해도 자살이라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윤이 떠나고 저도 몇 번이나 죽고 싶었지만 저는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그이가 그랬거든요. 우리 윤이 좋은 곳으로 갔을 거다. 그러니까 윤이 만나려면 우리도 남은 인생 착하게 살아야 한다. 죄가 있으면 다 씻고 가야 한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자살이라뇨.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제대로 알아보고 싶어요. 그런데도 정말 자살이면 그땐 그냥 <laughs> 여긴 안 실컷 해줄게요, 그냥.
그럼 유가족 요청으로 박준서 씨 부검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사님.
그러시죠.
아, 오셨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어, 잠깐, 잠깐, 예, 예. 아, 이거 오다가, 예.
아우, 어, 고맙습니다.
오, 오렌지 좋아하세요?
네. 아, 바쁘신데 제가 괜히 오시라고 했나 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앞에서 마침 미팅이 끝나가지고 제가 너무 일찍 왔죠?
아니에요. 저도 오늘 일찍 들어와서. 아, 그, 차 좀 드릴까요?
예, 뭐, 아무거나. 아이고. 어? 아,
윤희 아빠가 음악 감상을 좋아했어요.
예. 준서 저랑 고등학교 때 같은 음악 감상 동아리였거든요.
아, 네.
참, 근데 무슨 일로?
아, 남편 어, 계좌나 보험이나 그런 금융 관련 내용을 제가 잘 몰라서요. 그런 거 한꺼번에 확인할 수 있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
네, 있죠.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라고 그거 그냥 신청하면 되는데? 노트북 있으세요? 여기서 지금 하셔도 되고.
네, 남편 쓰던 거 있을 거예요.
예, 예. 아, 그 전화로 하시지. 동사무소 가셔서 그냥 해도 되는데.
그거 말고도 드릴 말씀도 좀 있고.
예?
사실 장례식장에서는 <laughs> 제가 경황도 없고 그랬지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남도 아니고 제 남편 일이잖아요.
예?
보험을 들었다는 건 보험료도 냈다는 거고 그 보험료도 따지고 보면 저희 돈이잖아요.
예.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니라 재경 씨와 윤진 씨에게 사망보험금을 남겼다는 건 의도가 분명하다고 생각해요. 한 분은 경찰이시고 다른 한 분은 기자이시니까 남편이 자기 죽음에 대해 밝혀달라고 일종의 미끼를 던진 거 아니겠어요?
아, 미끼요?
솔직히 그 두 분 그렇게 친한 친구 사이도 아니셨다면서요. 그런데 제가 아니고 그 두 분한테 오십억을 남겼다는 건 분명히 미끼죠. 결국 저한테 남긴 돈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넋놓고 있을 수만은 없을 것 같고 진행되는 거 당연히 알아야 될 것 같아서요. 주성 씨와 두 분과 달리 직접적인 이해관계도 없으시니까 뭐 좀 알게 되시면 저한테 꼭 좀 알려주세요.
예, 뭐. <laughs>
방에서 노트북 좀 가져올게요.
네.
응? 어? 어? 에? 풍년집에 장재경 등장.
장재경이? 풍년은 뭐야?
네?
아유, 한참 전인데 그 어떤 양반이 와서는 형사님처럼 씨씨티비를 보자더라고요. 그 복사 하나 떠가면 안 되냐고. <laughs> 뭐 그래서 그러라고 했죠.
여기 이 사진 안에 그 사람이 혹시 있습니까?
이 사람인데? 아, 맞네. 아까 씨씨티비에서 택시 내린 사람도 이 사람이죠. 아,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만 이 사람이에요. 복사 떠간 사람도.
안녕하세요.
어쩐 일로
실례지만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수사 관련해서 좀 찾아볼 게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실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차 좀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음, 혹시 뭐 준서가 사용하던 컴퓨터나 노트북, 유에스비 같은 게 있을까요?
아, 노트북하고 유에스비가 몇 개 있을 거예요. 잠깐 앉아 계세요.
여기 봐봐.
어, 어, 엄마. 아, 엄마 안녕.
진짜 많지? 오, 야, 엄마 아니야, 엄마 아니야! 아, 아빠 뽀뽀.
어떤 걸 찾으세요?
뭐 특별한 건 아닙니다.
동영상을 찾으시는 것 같은데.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
선배, 여기요.
아직 안 나왔어?
예.
아, 근데 풍년은 뭐야?
바람풍, 바람핀.
잘 만들었네.
그죠?
근데 왜 왔을까, 이 시간에?
글쎄요.
실례 많았습니다.
찾으시는 게 없었나 봐요.
아니요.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네가 이 집 비밀번호를 어떻게 알아?
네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 줄 아는데.
제가 알려드렸어요. 애아빠 소식 듣고 저는 급히 병원으로 갔었는데 박 검사님이 자살이라도 혹시 모른다고 집에 노트북이나 메모장 그런 것 좀 확인해보게 잠깐 와보겠다고 하셔서요.
재수씨, 제가 그래서 번호 바꾸시라고 했잖아요. 혹시나 해서 한번 눌러봤는데 아직도 그대로네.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면 제가 바꿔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제가 언제 바꿀게요.
네가 준서 노트북을 들여다봤다고? 왜?
혹시라도 자살 이외에 다른 정황이 있나도 궁금하고 유서 같은 게 남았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경찰이 계속 여기 들락날락거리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친구인 내가 이 재수 씨도 낫겠다고 하셔서.
근데 이 시간에 여기를 왜 왔는데?
이 시간이라니.
공무원이 일 끝나고 오면 이 시간이지. 지금이 뭐 특별한 시간이냐?
그러니까 왜 왔냐고.
재수 씨가 앞으로 사건 진행 과정이 궁금하다고 해서 시간 봐서 한번 오겠다고 했었어. 그날이 오늘인 거고. 됐냐? 넌, 그런 넌 여기 어쩐 일인데?
가보겠습니다. 나와라.
왜 왔냐고.
나와.
검사님, 시간 내서 와주셨는데 어쩌죠? 오늘은 좀 늦기도 하고 저도 많이 피곤해서요. 다음에 제가 근처로 가서 뵐게요.
그게 낫겠죠? 편하실 때 연락 주시고 오세요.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뭐 물어볼 거 있어서 왔냐?
진행 과정이 뭐가 있지?
뭐?
자살 사건이라며. 직접 와서 더 설명할 진행 과정이랄 게 뭐가 있었을까 싶어서.
뭐 부검도 했고 재수 씨가 걱정도 하셔서.
어, 나, 나왔다, 나왔다. 씨, 뭐야. 장재경 저 인간 눈치 못 챈 건가?
그런 것 같은데요.
아, 눈치도 더럽게 없네. 아, 해 떨어지고 외간 남자 찾아오면 그거 뻔한 거 아니냐?
장경감도 해 다 떨어질 때쯤 왔어요.
이 새끼는 진짜. 어, 어, 왜? 뭐, 뭐.
어디가?
야, 따라붙어.
예.